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티모르 제2의 수도 바우카우에 가보았습니다. 바우카우는 딜리에서 10달러를 주고 버스를 타고 3시간 정도 달리면 도착할 수 있는데요. 바우카우는 과거 포르투갈 식민 영향을 많이 받아 이색적인 도시 색깔과 포르투갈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바우카우는 워낙 고지대이기 때문에 모기가 잘 서식하지 않기도 합니다. 바우카우에서 유명한 곳 중 하나인 풀사다 호텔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1박에 75달러로 한 방에 2명이 쓴다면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호텔 내부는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저는 2명 방을 썼는데요. 3일 동안 1인당 95달러 정도 썼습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 13만원 정도 나오네요. 앞으로 가면 야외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물놀이 하고 여기 옷을 말려놓으면 바로 마르더라고요. 아쉽게도 오센부는 아니지만 워낙 호텔 내부가 좋아서 괜찮았습니다. 동티모르 와서 처음으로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본 날이기도 한데요. 화장실은 정말 널찍한 공간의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호텔의 외부 디자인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대나무로 호텔 객실 외부를 둘러싼 모습이 너무 자연 친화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복도를 따라 쭉 가다 보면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바우카우에서 아침과 점심은 주로 호텔 식당을 이용했습니다. 호텔 식당이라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퀄리티도 맛도 좋아서 저는 굉장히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 기본적인 가격대는 10에서 15달러 정도 사이입니다. 메뉴는 주로 파스타, 라자냐류였고 저는 크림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음료나 다른 사이드 같은 메뉴는 2달러에서 3달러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올리브를 시켰습니다. 맛은 담백하니 좋았어요. 그리고 다음은 메인 요리 크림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양은 성인 남자 기준으로 배가 많이 부른 정도였어요. 맛은 평범한 크림 파스타였고 유독 김치가 땡기는 느끼함 정도였습니다. 또 바우카우에서 가장 유명한 천연 수영장에서 거의 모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 수영장이 호텔 바로 앞이기도 하고 미끄럼틀, 다이빙 점프대 등 깊이가 있는 수영장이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수영장은 특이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수영장이 왜 특이하냐면 싱크홀이 발생한 장소를 수영장으로 개조한 곳이에요. 그리고 물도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갑고 맑습니다. 그리고 영상처럼 가끔 물고기도 같이 있습니다. 깊이는 5m까지 있고 이 정도 내려가다 보니 밑에는 손가락만한 물고기도 살고 있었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물이 워낙 깨끗해서 위에서 봐도 아래가 다 보일 정도였어요. 운영시간은 월요일, 목요일 청소시간을 제외하고 아침 8시 30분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호텔에 묵으시면 무료고 그게 아니어도 가격이 700원 정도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두려워하지 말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했잖아요, 방금. 하면 돼. 벨레.
아, 맞다. 아까 김성 선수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자기는 독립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나는 독립하지 않았는데 나를 말하긴 했어요.
자, 이다, 루아, 뚫로. 빨리 할 수 있어. 이다, 루아,
아, 더 크게.
이다, 루아, 뚫로. <laughs> 그 다음 바로 <laughs> 가자. <laughs> 우. 안 무섭죠?
네.
안 무섭다니까.
지금 수영 끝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완전 기약.
완전 디야 강추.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오늘 다이빙도 해보고 미끄럼틀도 타보고 드디어 휴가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바우카우는 동티모르에서 가장 저녁에 거리가 이쁜 것 같아요. 이게 고지대에 있다 보니까 올라가면서 보는 풍경이 너무 좋았습니다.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되게 반겨주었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모르는 사람하고 꾀동무하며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저녁은 이제 빅토리아 레스토랑에 갔어요. 이곳이 바우카우에서 제일 깔끔하고 포르투갈 메뉴도 정갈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을이 지는 걸 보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녁 분위기도 좋았습니다. 음식 가격은 보통 5달러에서 8달러 사이였던 것 같고 음식이 나오는데 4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오기 전에 전화로 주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돼지 스테이크하고 포르투갈 햄 볶음밥을 시켰고 주변 동료들은 미고랭을 주문을 했어요. 미고랭은 3달러 정도로 2인분 정도 양이 나왔고, 그리고 디저트로 저는 코코넛을 시켰습니다. 이 젤리를 긁어먹는 맛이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사실 이날 이후로 매 저녁마다 코코넛을 여기서 사가지고 밖에서 들고 다녔습니다. 이거 꼭 드셔보시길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But your skin and Timorese skin not same, right? <laughs> Korean skin is very nice and very smooth, like milk. Like milk.
Yeah, milk.
Like milk.
Yeah.
<laughs> Milk?
Yeah.
<laughs>
Smooth and very smooth, really.
Imut, imut. Very cute.
And cute.
Timorleste, Korea.
Oh, yes. This one Timor, Korea in Timorleste.
Ah, Korean. Beautiful girls and yeah, all Korean girls. Just me, see, like you, the body like you, no bigger.
Mega.
No, <laughs> yeah, Lansing.
Thank you. See you.
See you.
Take care.
Take care.
Obrigada.
Obrigada.
Bye.
헬라이야?
Ah, this original Timor, the king.
This one, no, original from Africa.
I'm a little mixed with Indonesian, but this one is original.
Africa.
잘해 달라.
아침을 먹고 바우카우의 파로키아 대성당에 갔습니다. 바우카우에서 제일 큰 성당이고 디자인도 바우카우 전통 가옥을 입구에 결합을 해서 건물이 이뻤어요. 관광객들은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고 간다고 합니다. 내부는 일반적인 성당 분위기였고 딱히 특별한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성당은 한 10분 정도 둘러보고 동티모르 바우카우 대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시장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길을 걷고 있었는데 이제 애들이 빨개 벗고 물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물이 진짜 깨끗해 보여서 놀랐습니다. 보니까 저녁에도 어머니 한 분이 여기서 옷을 헹구고 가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저렇게 진흙탕 가서 저는 많이 놀았거든요. 그래서 맨날 엄마한테 혼났었는데 또 애들 해맑게 노는 거 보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옆에 있는 우리 정준이도 그렇고 애들 수영하는 거 좀 보다가 다시 버스 타러 갔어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미크롤렛, 동티모르에서 주요 교통수단이죠. 일종의 승합차 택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한 번 타는데 400원 정도고 각 미크롤렛 번호마다 가는 루트가 다르니까 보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우카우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옷들이 창고형으로 많아요. 그래서 나이키, 아디다스, 그리고 스투시 같은 브랜드도 진품인데 한 3달러 정도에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제 물론 샅샅이 잘 뒤져야 되는데 진짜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또 미로처럼 되어 있다 보니까 두 명씩 같이 다녀야 됩니다.
사오나 보다.
아니면 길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실제로 저희 동료도 여기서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시장을 갈 때 이름을 부르면서 어디 있는지 계속 찾고 다녔어요. 일반적으로 여기 파는 옷들은 축구 유니폼 많이 팔고, 그 다음에 성당 미사 갈 때 쓰는 옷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주라고요?
그리고 아동복이 제일 많았고요. 왜냐면 여기 애들이 제일 많으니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되게 특이한 디자인 옷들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약간 동티모르의 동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발렌시아가 같은 옷도 팔거든요. 제가 난생 처음 보는 옷이 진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은 또 쇼핑을 좋아하신다면 들려보시는 걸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게 나이키 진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실제 가격이 거의 한 20만 원에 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나이키가 여기 있어.
여기 보면 QR코드랑 바코드가 같이 있는데 이걸 찍어 보니까 진짜 정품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이걸 4달러 지금 사는 거잖아요.
이 바지는 이제 일본에서 어찌어찌 해서 바우카우 시장에 지금 도착을 한 겁니다.
좋은데?
그래서 꼭 샅샅이 뒤져서 이런 옷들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동티모르에서 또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인데 코끼리 바위라고 있어요. 이 바위가 언덕에 있는데 그게 약간 코끼리 같이 생겼다고 해서 코끼리 바위라고 불리는데, 지금 그 바위를 위해서 호텔에서 차를 빌려서 가고 있습니다.
꼴등 여기 타야
호텔에서 차를 빌리는 거는 지금 저희가 4명인데 20달러니까 인당 한 5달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도 가격이면 좀 합리적이니까 한번 빌려서 갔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코끼리 바위인데요. 중간이 뻥 뚫려 있거든요. 굉장히 좀 특이한 바위입니다.
신기해.
그래서 여기가 동티모르에서 제일 많이 오는 관광지 명소 중 하나고,
친구가 많이 신기하구나.
신기해.
여기가 바다도 있고 풀도 있고 그 다음에 노을 질 때 또 오면은 사진이 잘 찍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거의 모두가 사진을 한 장씩 다 찍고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기 오시면은 꼭 코끼리 바위 들려서 사진 하나 찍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노을 질 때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코끼리 바위를 찍고 저기 밑에 보면 해변이 또 있거든요. 그 해변이 또 예뻐요. 그리고 해변에도 큰 바위 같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 올라가서 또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는 올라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올라오실 때 조심해야 될 점이 여기 바위가 엄청 날카로워요. 그래서 지금 밑에 있는 소영쌤은 바지가 찢어졌습니다. 내려가다가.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고 천천히 내려가고 꼭 맨발로 절대 가지 마세요. 진짜 돌이 너무 날카로워서 무조건 다칩니다. 그리고 동티모르 바우카우의 와타보 해변입니다. 와타보 해변은 이제 노을 질 때 사진이 잘 나오는 것으로 유명해요. 사실 여기서 수영하면 할 수는 있는데 물이 깨끗하지가 않거든요.
슬슬 노을이 보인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바우카우에서 수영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노을 질 때 분위기 좋게 이제 걸어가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바위가 있더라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그래서 저하고 정준이는 여기를 한번 올라가서 사진을 찍어볼까 해서 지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가실 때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왜냐면 올라가다 보니까 그 가시가 엄청 많더라고요. 저기 보면 풀같이 보이는 게 있거든요. 저 풀같이 생긴 게 다 가시예요. 근데 저는 가시인 줄 모르고 저걸 잡았다가 손에 진짜 가시가 엄청 많이 박혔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잡지 마시고 조심히 조심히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올라가면 또 올라가는 묘미가 있어요. <laughs> 저기 보시는 것처럼 옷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내려오려고 하는데 이게 사실 경사가 있다 보니까 무섭거든요. 그리고 지금 바다가 딱 파도가 들어갈 때 점프를 해야지 옷이 안 베려요. 지금 정준이는 파도가 올 때 점프를 해서 옷이 다 베렸습니다. 근데 저는 그걸 피하려고 지금 타이밍을 맞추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찌어찌 내려왔고 넘어질 뻔했습니다. 넘어지면 진짜 대참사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해변에서 돌아와서 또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또 저녁에는 또 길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또 예쁩니다, 여기 길이. 그리고 지금 저기 앞에 있는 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이 2달러짜리가 팔거든요. 아몬드 아이스크림인데 저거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꼭 사 먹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우카우에서 그 아까 말한 POULSADA 호텔 앞에 나무가 있거든요. 큰 나무가. 큰 나무 앞에서 버스를 기다리면 이제 딜리 가는 버스랑 로스팔로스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버스 잡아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스팔로스에 돌아오니까 디바가 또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이 디바는 일하시는 분 동생의 딸인데, 아우 얘가 진짜 에너지가 엄청 넘쳐요. 그리고 맨날 저를 놀리고 도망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랑 이렇게 맨날 술래잡기 하고 하루를 가끔씩 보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